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울산의 사위 심현섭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몽돌, 몽돌, 몽돌 물개. 아니 여러분, 살랑살랑 가을바람이 부나 싶더니 벌써 겨울이 오는지 아침 저녁으로는 춥게 느껴지기까지 합니다. 이렇게 일교차가 클 때는 특히 건강관리에 신경 쓰셔야 하는데 독감 예방 접종도 미리미리 하시고요. 겉옷이나 우리 여기 계신 어머니들처럼 스카프 같은 보온용품도 잘 챙기셔서 우리 모두 건강하게 11월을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부릉부릉 울산시대 요즘 시청률 고공행진 다들 준비되셨죠? 자, 그럼 오늘 또 기분 좋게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다 같이 울산시대 출발! 네, 한 주간의 뉴스를 순위로 정리하는 랭킹 뉴스 시간입니다. 뉴스 전달만큼은 누구보다도 똑부러지는 울산 며느리 김다은 아나운서 어서 나와주세요. 다운다운.
안녕하세요. 랭킹뉴스 김다은입니다. 나무들이 알록달록 옷을 갈아입는 계절 가을엔 어떤 소식이 울산에 전해졌을까요? 지금 바로 키워드로 확인해 보시죠. 먼저 3위는 개장입니다. 울산 중구 입화산에 울산 최대 규모의 그물 놀이시설을 갖춘 아이 놀이뜰 공원이 개장했습니다. 총 예산 42억 원을 들여 조성한 아이 놀이뜰 공원은요. 그물망 시설과 트램펄린, 미끄럼틀 등의 놀이시설을 갖췄는데요. 이 시설을 이용하기 위해선 중구 야영장 누리집 사전 예약이 필요하고요. 오는 11월 2일까지는 무료로 운영됩니다. 다음 키워드는 금빛 행진입니다. 부산에서 열린 제106회 전국체육대회에서 울산 선수단의 금빛 행진이 이어졌습니다. 한국 여자 다이빙의 간판 김수지 선수를 비롯해 역도 한주희 선수와 씨름의 최이건 선수까지 전통적인 효자 종목에서 메달이 대거 쏟아졌는데요. 자, 승리의 현장에 나가 있는 기자에게 직접 소식을 들어보겠습니다. 신맹구 기자, 나와주세요.
오 필승 울산, 오 필승 울산, 짝짝 오래 오래 울산. 무슨 노래지? 아무튼 여러분 방금 보셨어요? 이렇게 빽 뛰어 올라왔고 멋진 동작을 하고 입수. 이게 바로 금빛 다이빙이라는 말씀. 하하. 그리고 역도 으라차차 무거운 역도도 깃털처럼 쉽게 샥 들어올려. 인상이죠. 제가 좋은 인상이잖아요. 상대방 선수를 손쉽게 효과! 쓰러뜨리는 기술까지. 우리 울산 선수들 진짜 대단하다, 대단해. 여러분, 제106회 전국체전에서 106, 제가 갖고 싶은 IQ예요. 106. 울산을 빛낸 우리 선수들을 브라보, 정말 훌륭합니다. 정말 잘했다고 이 신맹구가 하트 양궁으로 슉, 푹, 뿅. 어? 뭐라고요? 하트보다는 포상금이 더 좋다고요? 알겠어요. 그럼 방법이 있죠. 김두겸 시장님 준비하셨죠? 요거 두둑히 좀 아셨죠? 준비 좀 해주세요. 저도 내년 전국체전에서 한번 출전해 보겠습니다. 종목은 뻔하죠. 하이볼 빨리 마시기. 예? 나 진짜 이건 세계 챔피언이다 진짜. 하이볼 브라더스 셔라라 도코라 다 모여라. 우리 금메달은 하이볼 우리 거다. <laughs> 형님아, 오늘 못 들어갈 것 같아.
네, 전국체전에서 울산을 빛낸 우리 선수들 정말 수고하셨고요. 자, 그러면 계속해서 뉴스 이어가 볼게요. 이번 주 1위는 시민대상입니다. 울산 시민대상 시상식을 겸한 제25회 울산 시민의 날 기념식이 울산시청에서 열렸습니다. 올해 울산 시민대상은 사회봉사와 효행 선행 부문 그리고 산업경제 부문 등에서 모두 5명의 시민이 수상의 영예를 안았는데요. 이 가운데 지역사회의 온기를 나누는 효행 선행 부문 수상자를 잠시 후 스튜디오에서 직접 만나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랭킹 뉴스 김다은이었습니다.
네, 모두가 궁금해하는 뉴스를 깔끔정, 아주 깔끔하고 꼼꼼하고 정확하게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지금 한 장의 사진이 보이시죠? 빰빠라밤. 아, 연말 연예 대상인가요? 뭘까요? 이 사진 속 주인공은 울산 시민분들 가운데서도 선행에 앞장선 사람에게 드리는 2025년 빰빠라밤 울산 시민 대상 선행 부문 수상자인데요. 지금 사진 속 주인공이 바로 바로 제 옆에 앉아 계십니다. 손응연 수상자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손응연 수상자님 먼저 축하드리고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효행 선행 부분 시민 대상을 받은 손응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1년에 한 분이죠. 울산시가 드리는 선행상, 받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어떤 선행을 하셨길래 이런 큰 상을 받으셨는지 궁금합니다.
제가 식당업을 30년 전부터 수암시장에서 식당업을 하고 있는데요. 처음에 국밥 냉면집을 할 때 소뼈를 사가지고 했는데 그때 당시에는 소뼈가 좀 비쌌어요.
네. 네네.
근데 제가 고깃집을 시육점이랑 초장집을 최초로 수암시장에서 할 때는 그때 30년 전은 수암시장이 굉장히 작았어요.
네.
그냥 노점상만 조금 있고 가게들은 별로 없을 때 최초로 그거를 시작하게 되면서 소뼈랑 고기 등편에 질긴 부위를 공국을 꼬아서 복지재단에 나눠주고 소뼈랑 고기랑 울산 전역 복지재단에 다 드렸거든요.
네.
그게 시작으로 지금 여기까지 봉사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 대접한 음식을 맛있게 드시는 모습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어버이날 같은 경우에 도산노인복지관에서 공국 400~500그릇을 끓여서 직접 고기를 다 썰어가지고 준비를 해서 그날 이제 행사를 하거든요.
네. 네네.
예, 하면 어르신들이 너무 맛있다고, 너무 고맙다고, 이렇게 바쁜데도 어떻게 이렇게 해주냐고, 고기 먹으러 가면 꼭 그 식당을 가겠노라고 이렇게 손을 잡으면서 이렇게 할 때 그 눈빛이 마음에 이렇게 와닿아요.
오, 예. <laughs>
그래서 그걸 하고 나면 너무 잘했다, 너무 고맙다 칭찬을 해주니까요.
네네.
그러니까 더 봉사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렇죠. 계속 이제 그렇게 마음이 우러나서 사골국 우러나듯이.
네. 네.
이외에는 또 어떤 봉사활동을 하고 계시는지.
제가 봉사활동을 하면서 느낀 부분인데요.
네네.
사실은 제가 너무 어렵게 자라고 엄마가 일찍 돌아가시고 아버지는 8살 때 제가 아버지가 돌아가셨거든요.
아이고.
그래서 되게 힘들게 살면서 부모에 대한 원망을 억수로 많이 했어요. 근데 도산노인복지관에 가면 애들이 이렇게 씹지도 못하고 이렇게 걷지도 못하고 막 이런 거를 보니까 부모가 나를 이렇게 건강하게 놔주는 것만 해도 너무 감사하다.
네.
그때부터 밖에 나가 별을 보고 엄마 아버지 건강하게 놔줘서 감사합니다 라고 했고요. 내가 건강하니까 공부도 내가 하면 되지. 예, 이렇게 하고 울산대학교에 12년도에 입학을 했어요. 경영학과로. 제가
이야. 그럼 실례지만 그때 연세가 어떻게 됐어요?
그때가 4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 지금은 40대로 보이시는데.
예. <laughs> 근데 <laughs> 이제 제가 식당업을 하다 보니까 경영 쪽으로도 해야 되겠다 싶어서 울산대학교를 들어가면서 제가 힘들게 해서 공부를 못 했잖아요. 그래서 제 생일날을 맞아서 아, 힘든 애들한테 장학금을 줘야 되겠다.
네.
그래서 매년 500만 원씩 지금까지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매년 생신 때마다 우리 손 대표님 생신 때마다 아, 1년에 생신이 몇 번입니까?
네. <laughs> 한 번요.
아, 안타깝네. 그 양력도 하시고 음력도 하시고 다 하시면 안 돼요? 9개월도 하시고 좀. 아, 예, 죄송합니다. 그러시구나. 쉽지 않은 일인데 괜히 선행 대상을 받으신 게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런데 궁금한 게 숯불구이 영업하시려면 엄청 바쁘시잖아요. 고기도 구워주시고 재놓으셔야 되고 양념도 만드셔야 되고 시간을 어떻게 내십니까?
제가 식당을 처음 할 때는 6시에 일어나서 마치고 12시 돼야 올라가거든요.
네네. 저녁 12시요?
네. 근데 그때는 몸이 무쇠였는 것 같아요.
아,
그래도 자고 나면 새 몸이었어요. 예.
아,
그래서 이제 잠시 손님 없는 시간 이렇게 해가지고 나눔터에 봉사하러 가면 그 애들을 보면 또 걔들이 반겨주잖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더 이제 힘이 생기고 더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야, 이 참 그림이 막 그려집니다. 네, 그래서 지금 그 손응연 씨를 가장 잘 알고 있다는 두 분도 함께 자리하셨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먼저 자기소개부터 해주시죠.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손응연 사장과 같은 동향인 김홍기입니다.
네, 아, 반갑습니다. 네, 그리고 옆에 분.
네, 저도 우리 손응연 회장님과 같은 동향인 경북 영양 출신으로 약 30여 년간 지인으로 있는 김수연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아, 현재 스쿼드 두 분 중에 30년 된 분이 남편으로 압축이 되고 있습니다. 네, 아니신가요, 그건? <laughs> 예, 곁에서 지켜본 손응연 씨, 어떤 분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동안 쭉 지켜봐온 가운데 처음에는 경로당이나 사회복지관 같은 곳에 봉사를 하다가 봉사의 규모를 차츰차츰 늘려가면서 아너소사이어티 멤버가 되면서 1억을 기부를 하고 또 그 어머니의 모습을 보고 아들이 또 1억을 또 기부하는 아너소사이어티 멤버가 되더니만 그 후에 연이어서 또 며느님도 1억을 기부하는 일가족이 3억을 기부하는 아너소사이어티 멤버 가족입니다.
와, 이야.
그런데 울산 지역 사회만 봉사를 하는 게 아니라 우리 고향인 경상북도 영양에도 많은 기여와 봉사를 함으로써 영양 국민 중에 출향 인사들 중에 자랑스러운 영양인 대상을 수상하신 분입니다.
네. 아.
그렇게 봉사를 열정적으로 하다 보니까 사업장 규모도 커지고 또 분점도 내게 되고 많은 봉사를 하고 하는 훌륭한 모습을 보면서 정말 존경스러운 우리 영양인이고 존경스러운 후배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마 이분은 아마 우리 손응연 대표는 봉사의 참뜻을 알고 봉사를 즐기면서 인생을 사는 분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아, 타고나신 분이시네요.
이상입니다.
이야. 그 다음으로 이제 옆에 분, 우리 김수현 선생님. 손응연 씨는 정말 대단하다. 칭찬받아 마땅하다. 어떤 큰 이유가 있습니까?
네, 사실 저는 처음부터 손응연 사장님을 알은 게 아니고 그 제가 있는 지역에 수암시장에 있는 식당에 가다 보니 그 식당의 고기 맛이 아주 좋았었고요.
네.
또 거기 상호나 이런 것들이 정감이 가서 자주 가게 됐어요. 그런데 가다 보니까 그 식당의 사장님이 또 제 동향이라는 그런 이야기를 듣고 그때부터 이제 그 인연이 시작됐죠. 그래서 저도 이제 그 지역에 그때 이 지역 주민자치위원장이라는 이런 직함을 갖고 있으면서 수암시장을 활성화를 시키는 사업을 그때 했어요. 하면서 가만히 들여다보니까 이분이 보통 분이 아닌 거예요. 처음으로 그 고깃집과 초장집을 만들어서 수암시장을 활성화시키는 데 기여를 했고 또 거기 곰탕을 끓이고 있는데 곰탕을 끓여서 전부 봉사금으로 내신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네.
그러면서 또 우리 동네에 그 단체장도 맡아서 적극적으로 활동하시고 이러면서 야, 이거 또 대학교의 장학금도 꾸준히 한 20여 년간 내고 이런 걸 보면서 야, 이렇게 지속적으로 이렇게 지역을 위해서 봉사할 수 있는 진정성이 있는 분이 있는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존경의 마음이 들었고 또 이번에 이런 큰 좋은 상을 받으신 걸 보면서 향인으로서 자랑스러웠고요. 또 울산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이 축하드리면서 저기 존경의 마음을 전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예. 근데 아까 말씀 들어봤더니 아드님도 1억, 며느님도 1억. 대표님이 직접 주시고 내시라고 하나요? 본인?
아니에요. 제가 먼저 이제 아너소사이어티에 가입을 하고 이제 제가 끝나고 나서 아들도 같은 식당업을 해요.
네. 네. 네.
그래서 아들도 하고 이제 며느리도 같이 하다 보니까 며느리도 같이 하게 됐는데요. 저희는 봉사활동 안에 가입하면서 봉사활동이라는 것을 매체가 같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서로 간에 이렇게 소통이 되는 거예요.
오.
그래서 저희 가족은 화목해요. 봉사로 인했어요.
이야. 진짜 쉽지 않은데. 오. 그럼 이제 며느리가 처음에 와서 인사를 할 때 너 봉사활동 자주 하니? 라고 테스트를 해보시는 거예요? 아니면은?
아니에요.
네.
자연스럽게 제가 봉사를 하다 보니까 아들과 며느리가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것 같아요.
네. 이야, 쉽지 않은데.
근데 이제 주위에서 칭찬을 하잖아요.
네.
엄마에 대해서 칭찬. 그러니까 은근히 기분이 좋은가 봐요.
오.
그래서 엄마, 나도 엄마처럼 해야 되겠어요. 이렇게.
야, 정말 처음 들었습니다. 오, 이런 얘기는. 봉사도 하고 기부도 하고 참 대단하신 분이라는 생각이 절로 드는데 앞으로도 이렇게 좋은 일에 계속 앞장서 주실 계획이 있으시다면?
부모가 저한테 선물 주는 게 뭐냐 하면요.
네네.
건강을 선물을 줬어요. 지금도 튼튼해요. 이 맨손으로 뭐든지 일을 해도 아프지가 않아요.
에이.
그래서 제가 건강이 허락하는 날까지는 제가 해오던 그 단체나 약속해가지고 계속 이어오던 곳은 계속 할 거예요.
네네. 아, 오래 사셔야 돼. 건강하시게. 한 450살까지 사셔야 돼. 그래, <laughs> 매년 생신 때 기부도 하시고. 아, 정말 존경합니다. 아, 예. 앞으로도 이웃을 웃게 하시고 행복하게 하시는 활동 기대하고 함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나눔으로 지역사회의 온도를 높이는 손응연 열사 <laughs> 대표님에게 큰 박수 보내주세요.